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암요앎요 국립암센터 혈액암센터 엄현석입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은 언제 하게 되는 건가요?
조혈모세포 이식은 뭐 굉장히 다양한 경우에 하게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많이 재발했을 때 우리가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혈액암의 치료가 보통은 이제 항암화학요법이 대부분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항암화학요법만으로 완치가 된다면 굳이 어려운 치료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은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하는 자가이식과 다른 분한테 조혈모세포를 받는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이 있는데 사실 상당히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들고 또 공여자도 구해야 되고 동종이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항암 화학요법만으로 해결이 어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다양한 우리 혈액암에서 재발하거나 또 항암요법만으로 완치가 어려운 경우가 이런 적응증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혈모세포 이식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차이가 뭔지 정리해 주실 수 있으세요?
조혈모세포 이식은 기본적으로 자가, 그 다음에 동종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자가이식은 사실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항암제를 굉장히 그 고용량으로 쓰게 되면 그 쓰는 이유 자체는 암세포를 뭐 사실 씨를 말린다 이런 표현이 적당하겠는데요. 항암제를 세게 쓰면 계속 재발하던 암도 없앨 수 있다 하는 것이 우리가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고용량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항암제를 세게 쓰면 골수, 항암제에 굉장히 예민한 우리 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몸에 우리가 빨리 분열하는 그런 그 세포들을 가진 우리 몸의 부분들이 항암제에 예민합니다. 왜냐하면 항암제 자체가 암세포가 빨리 분열하기 때문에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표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 항암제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의 건강한 정상세포도 타격을 받는데 머리카락 빠지죠. 입에 안에 이제 점막, 입의 점막이 보면 빨리 아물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분열하는 세포거든요. 점막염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골수의 조혈세포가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고용량 치료를 하게 되면 그 골수 기능이 마비가 되죠. 그러면 이게 회복이 안 됩니다. 잘. 회복이 돼도 몇 달 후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위험해서 미리 좀 좋은 상태의 환자의 조혈모세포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얼려두었다가 항암제를 굉장히 세게 쓰고, 그래서 암 치료를 하고 다시 넣어서 회복시켜주는 개념이 이게 바로 자가 조혈모세포 이식이고요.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은 뭐냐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 다른 사람이 형제자매가 될 수도 있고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다른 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동종이식은 그냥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죠. 그 기준이 뭐냐면 에이치엘에이라고 하는 조직 적합성 항원이 맞아야 합니다. 이걸 맞추는 방법은 혈액을 우리가 뽑아서 혈액 검사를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서 에이치엘에이를 맞춰보는 거죠. 에이치엘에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사람은 이 백혈구에 에이치엘에이가 그 단백질이 표현이 돼 있거든요. 왜냐하면 나와 남을 구분할 수 있는 뭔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게 중요한 게 에이치엘에이 시스템인데, 이게 이제 그 염색체 육 번에 존재하는 이런 그 시스템인데요. 아, 이거를 검사해서 맞아야지만 합병증 없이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남이지만 굉장히 가까운 나와 남을 찾아서 이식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형제 자매 중에는 부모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사분의 일 확률로 일치할 확률이 있습니다. 에이치엘에이가. 아, 그, 그렇지만 이제 부모 자식 지간에는 어머니 아버지한테 골고루 왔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을 맞출 때는 반밖에 안 맞습니다. 다른 사람은 타인이기 때문에 안 맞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그 뭐 여러분 중에 아마 골수 기증한다고 혈액 뽑아서 캠페인에 참여하신 분도 있을 텐데, 이제 그런 분들이 뭐 수십만 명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찾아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맞진 않지만 우리가 원하는 기준에, 일정한 기준에, 일정한 수준의 에이치엘에이에 맞는 정도를 우리가 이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우리가 허-, 허용할 만하다, 합병증이 좀 적겠다라는 기준을 맞추면 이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자가 동종 이식으로 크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식 이후에 어떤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나요?
우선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은 어, 말 그대로 이제 고용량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항암제를 세게 써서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이죠. 그냥 항암제도 힘든데 많이 쓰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골수 기능이 뚝 떨어지면서 혈액세포가 거의 백혈구가 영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식실, 무균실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그 빨리 분열하는 세포들이 손상되니까 점막염, 입이 헐고 장이 헐고 설사하거나 배 아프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죠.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중요한 합병증이 되겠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뭐 열이 나고 폐렴 같은 그 감염에 대한 합병증, 패혈증에 대한 합병증. 패혈증이란 건 이제 균이 몸을 돌아다니면서 생기는 그런 합병증인데요. 이러한 것들이 합병증으로 생길 수 있는 게 이제 자가조혈모세포 이식의 합병증이고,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은 내가 다른 남한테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부작용이 생기는데요. 이것이 이제 이식편대 숙주병입니다. 또는 이제 이식 거부 반응 이런 게 생길 수 있지만, 거부 반응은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이식편대 숙주 반응이라는 이런 문제는 서로 다른 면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식을 하기 위해서 환자의 면역을 충분히 억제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상적으로는 절대로 다른 사람의 면역세포가 내 몸에 들어와서 조혈모세포가 장기간 생존하고 계속 이렇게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면역세포를 없애고 환자의 면역을 최대한 억제시켜 놓은 상태에서 건강한 사람의 조혈모세포가 들어오고 면역세포가 들어오게 되면 건강한 사람 입장에서는 환자의 몸, 환자의 세포를 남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런 반응이라고 부르고요. 아주 심하면 병이라고 부르는데 이식편대 숙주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초반에는, 이식 초반에는 장을 공격하면 설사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간을 공격하면 간염 또는 이제 황달 같은 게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를 공격하면 피부에 막 반점이 생기거나 심하면 피부가 탈락이 되는 이런 그 부작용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특별한 이런 이식편대 숙주병이라는 부작용이 동종 조혈모세포 이식의 합병증이 될 수 있겠고요. 뭐 자가이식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항암제가 세고 이런 경우에는 똑같이 뭐 점막염이 생긴다든지 감염으로 인한 문제들 또는 혈구 감소로 인한 그런 문제들이 또 합병증으로 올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